오늘 살펴볼 플랫폼은 에코비타인데요. NFT 프로젝트는 오랜만에 소개를 드리는 것 같네요. 신재생에너지와 탄소 배출권이라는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플랫폼이기도 하고요. 최근 공식 디스코드 채널을 오픈하면서 천 달러 상당의 상금풀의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사견을 좀 붙이자면 제가 최근에 두 번째 코로나에 확진되면서 고생을 좀 하고 있는데요. 나 인싸인가? 목 상태가 좋지 않아서 목소리가 좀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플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건강에 우선돼야 여러가지 경제활동도 할 수 있으니까 구독자분들도 항상 건강관리 꼭 잘하시길 바라고요. 먼저 ecovita 프로젝트와 관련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신재생에너지는 간단하게 기존에 이용하던 화석연료나 재생가능한 에너지를 변환시켜서 이용하는 에너지를 말합니다. 이렇게 저희가 잘 아는 태양열이나 풍력에너지 등이 대표적인 예겠죠. 에코비타는 이런 신재생에너지를 활용해서 환경 살리기에 앞장서고 궁극적으로는 글로벌 탄소 배출권 거래소를 활용해서 토큰을 스왑하거나 굿즈를 통해서 수익을 얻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을 살펴보니까 싱가포르에서 탄소 배출권 거래소인 씨아이엑스가 오픈을 했고요. 첫날 일만 이천 톤 가량의 탄소 배출량이 거래됐다고 하네요. 에코비타는 청정지구 삼십 가지의 테마로 삼천삼백삼십삼 개의 엔에프티를 발행하는데요. 컨셉은 이렇게 오픈시에 가셔서 보시면 참고하실 수 있고요. NFT holder 혜택을 살펴보면 일단 staking 등을 통해서 유틸리티 토큰을 보상으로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상받은 토큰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을 사용하는 거버넌스 토큰으로 swap하셔서 현금화하실 수 있고요. 거버넌스 토큰을 통해서 제품을 구매하거나 결제 기능까지 이용하실 수 있다고 하네요. tokenomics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ecovita 메타버스라고 하는 재밌는 요소들도 있는데요. NFT holder는 사람들을 자신의 land로 초대해서 토큰을 채굴하실 수 있고요. 엔에프티가 없는 비홀더 분들은 반대로 holder의 land에 방문하셔서 토큰 채굴에 참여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재밌는 시스템인 것 같은데 어떻게 구성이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이벤트 상세 내용입니다. 공식 디스코드 커뮤니티 오픈을 기념해서 총 상금 천 달러 상당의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다음 주 화요일을 시작으로 이번 달 말까지 이 주간 진행을 하고요. 디스코드 채널 참여를 통해서 활성화에 기여한 유저들은 오지와 상금풀을 받게 되고 수시로 여기 giveaway를 통해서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니까 참여하셔서 보상 얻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에 남겨드리는 공식 디스코드 통해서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